자, 여기가 여러분 청주 가경동 홍골의 대림 이편한 세상입니다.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어우, 야, 여기 뭐 치기 준다. 여기 가경 노인복지관, 그리고 가경공원. 야, 공원 대단히 크네. 야, 공원이 대단히 큽니다. 그러니까 인기가 좋지. 여기도 또 뭐 홍골 근린공원 있고, 저긴 가경공원이고요. 이것도 홍골 근린공원. 야, <clears throat> 야, 여기 가경 아이파크 6단지. 오, 이렇게 돼 있네. 준주거용지, 근린시설, 아이파크 6단지 들어올 자리. 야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침실, 안방, 거실, 작은 방, 작은 방, 저기 현관. 오, 이렇게 되어 있네. 포베이 판상형입니다. 딱 보니까 드레스룸. 포베이 판상형. 야, 이렇게 되어 있고, 잠깐만. MBC가 어디야? 이렇게 돼 있고, 중림 사거리 여기네. 중림 사거리고, 저쪽에 들어가는 길이고, 오른쪽이면은, 야, 위치 진짜 끝내준다. MBC가 그러면은, 여기가 MBC 자리인가? 대충? 여기가 MBC 자리 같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몇 동이지? 6, 7, 107동까지 있나 본데요. 107동까지. 7개 동으로 되어 있고, 최대수는 몇 세대인지 모르겠네. 아, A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저기 들어오네. 잠깐만, MBC가 어디냐면은, 여기 큰 길이고, 여기 가경동 홍골입니다, 여러분. 가경동 홍골. 대림 이편한 세상. 아, 모델하우스는 만들어 놨는데, 다 끝났다던데, 모델하우스 만들어 놨다는데, 아, 찍어도 된다 그랬으니까. 불은 꺼져 있나? 불이 켜져 있나? 네, 불 켜져 있네요. 자, 구경 들어가 볼게요. 자, 들어오니까 불 들어오고요. 자, 실내 착용. 자, 들어봅니다. 들어가면서 왼쪽에 그냥 뭐 포베이 판상형 똑같습니다. 이렇게 돼 있고, 아, 저는 욕조로 안 돼 있고 저걸로 돼 있네. 여기 이렇게 작은 방, 이렇게 해서 딱 하면은 여기도 작은 방, 그리고 여기가 거실, 여기가 주방, 그리고 여기가 이제 세탁실.
건강한 일상, 빠른 풍부한
자, 잘 돼 있습니다.
행복한 시간들, 홍골공원에 대림이 온다. 그 편한 세상.
위치가 좋습니다. 사람들이 가경동을 너무 좋아해요. 청주 사람들은. 오, 야, 안방 잘 해놨다. 야, 이렇게 돼 있는 게 좋은데 나는. 오, 이렇게 돼 있다. 야, 안방 대단히 크네. 야, 지금까지 본 것 중에 안방 제일 큽니다. 그러면은, 오호, 야, 드레스룸도 엄청 큽니다. 야, 지기 준다 여기. 야, 씨야, 제일 낫다, 제일 낫. 야, 뭐야, 여기. 뭐야, 뭐 공간이 있네? 야, 이 공간이 이런 또 무슨 공간이 있습니다. 이게 여기도 뭐지? 야, 여기 공간 있고, 여기 드레스룸이고. 야, 이거 사람들 뻑가겠다, 진짜. 야, 지기 준다, 지기 줘. 야, 안방에 여기는 욕조가 돼 있네, 안방에. 야, 안방 대단히 넓습니다. 34평인데 이렇게 넓나? 안방이? 와, 지기 준다, 진짜. 야, 스타일러 들어가는 구멍까지 딱 이렇게. 야, 이게 진짜 마음에 든다, 이거. 야, 여기 이제 뭐 이불 같은 거 넣으면 되고. 야, 여기 테레비 놓을 수 있는 공간. 그리고 여기 화장대. 여기 드레스룸. 여기 화장대. 야, 화장실. 머리 저쪽으로. 아, 야, 안방 대단히 넓네. 거실도 근데 잠깐만, 거실도 잠깐만 넓은데. 아, 잘 돼 있습니다. 저 냉장고 있고. 야, 10년 민간임대 아파트입니다. 이게 10년 민간임대 아파트. 정말 잘 돼 있다. 야, 인기 좋은 이유가 있네. 야, 이런 것도 잘 돼 있고 깔끔하게. 예. 야, 깔끔하게. 작은 방이고요. 야, 여기도 작은 방이고요. 여기 작은 방 화장실인데 샤워기로 되어 있습니다. 아, 샤워기도 고급스러운 거네. 그리고 대림 바스인가? 여기 신발장, 신발장. 야, 잘 돼 있다. 야, 씨. 팔기 좋겠는데? 응? 팔기 좋겠어. 와, 씨. 신발 신고. 자, 이쪽 하나는 끄고, 자.